자, 안녕하세요. 귀화용 종합평가 이제 구술시험입니다. 자, 여러분, 시험이 정말 코앞에 왔습니다. 네, 제가 이 구술시험을 아무튼 이제 잠깐 소개를 드리면 이제 5문제고요. 5문제. 자, 여기 중요한, 여기 이제 준비해 놓은 걸 잠깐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있고요. 이제 5개. 여기 그 1번, 3번 질문은 위 지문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4번, 5번은 각각 개별 질문입니다. 그 2023년 내년도부터 그 문제지는 이런 표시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자, 그전에는 이제 이런 게 없었거든요. 이런 표시가 나와서. 그러니까 이 4, 5번은 이 1, 2, 3번하고 전혀, 이 지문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4번에는 제가 이제 여기 보니까 한국에서 보장하고 있는 노동 3권이란 무엇인지 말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걸 다 설명을 해야지 5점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이태원에서 많은 사람이 150여 명이 그 사상자가 났잖아요. 그 돌아갈 그 사람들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문제를 만드는 감독관님들이 좀 이런 문제는 바로 이런 상황에 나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방법을 이 시험에 내야지 뭘 냅니까? 그렇죠? 이런 건 당연히 나와야 되고, 제가 지난번 얼마 전에 그 종합평가 객관식 문제 만들 때 제가 아, 이거 시험에 나올 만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바로 이런 거예요. 위급 상황에서 아니, 구술 시험이 그런 거죠. 이게 구술 시험이 그런 거를 말해야지 뭘 말합니까? 예? 물론 더 중요한 것도 있지만, 네, 지금 시기에는 자, 이런 거가 시험에 센스 있는, 재치 있는 그 이 문제 만드시는 분이라면 이런 문제가 나와야죠. 그리고 우리 학습자분들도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대답을 얼마나 잘하느냐. 5점. 자, 그럼 5점의 효과 볼까요? 5점의 효과. 구술 시험이 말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잠깐 볼까요? 자, 여기 좀, 제 댓글에 올라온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름은 지웠어요. 또 이분이, 이름 여기 하면 또 이분은 아시겠죠?
자, 이분이 7월 시험을 보셨는데 57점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탈락했죠. 응? 탈락했는데, 자, 여기서 3점만 더 받았으면 합격이잖아요. 60점이면. 그렇죠? 그런데 제가 그랬잖아요. 아쉽네요. 구술시험 한 문제 5점만 더 받았어도 합격일 텐데요. 그렇지만 다시 힘을 내서 꼭 합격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같이 잘 준비합시다. 제가 이런 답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구술시험 아마 이분이 57점 구술시험에서 점수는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이 구술시험이 모두 25점이잖아요. 그렇죠? 25점이니까 여기서 이 5점, 5점은 정말 합격이냐 불합격이냐도 이 결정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술시험 이 문제뿐만이 아니고 또 제가 준비해 놓은 거 60 몇 개가 있는 거 topikkim 한국어 거기도 잠깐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실제 문제는요, 이거보다 좀 더 길어요. 이거보다 내용이 한 두세 줄 더 길어요. 왜냐면 저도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몰라서. 근데 1, 2, 3번은 그렇게 뭐 어지간하면 여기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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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점은 그냥 잡수시고 들어가는 겁니다. 조금만 딱 신경 바짝 쓰시면은. 자, 세계 모든 나라의 경제 정책에서 중요한 목표 두 가지는 물가와 실업률을 낮추는 것이다. 물가가 높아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져 소득이 줄어드는 효과를 가져온다. 실업률이 높아지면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소득이 없어지기 때문에 경제 활동을 못하게 된다. 이로 인해 물건 파는 기업들도 어려움을 겪게 된다. 한국 정부는 외환 위기를 겪은 이후 물가와 실업률을 낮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체감 물가와 청년 실업률 등을 낮추기 위한 노력 또한 필요하다. 예. 자, 이거는 이제 보세요. 1번, 3번, 1번, 1, 2, 3번은 위 지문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 세계 많은 나라의 경제 정책에서 중요한 목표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5점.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정답. 여기 있네요. 자, 물가와 실업률을 낮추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물가와 실업률을 낮추는 것이다. 자, 이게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clears throat> 실업률이 높아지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자, 정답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렇게 꽉 차 있네요. 자, 직장을 잃고 소득이 없어지기 때문에 경제 활동을 못하게 된다. 이로 인해 물건 파는 기업들도 어려움을 겪게 된다. 그렇죠?
요 부분에 있어요. 그렇죠? 요 부분에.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잡수시는 거예요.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이거 15점은 그냥. 예? 이거 잘 준비를 하셔야죠. 그 다음에 이거 한국의 물가와 누구누구 씨 고향 나라의 물가 수준을 비교해서 말해보세요. 자, 정답! 자, 자신이 미리 준비해 둡니다. 요거는요. 왜냐면 어떤 분이 저쪽 동남아시아에서 오신 분도 계실 테고, 뭐 중국에서 오신 동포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자기가 미리 이거를 준비해야지. 갑자기 하려면 이거 한국이 더 비싸요. 이것만 말하면 5점 안 나오죠. 논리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한국에는 배추가 뭐 10,000원이면 한 개에 뭐 10,000원이면 중국에서는 뭐 50원이면 배추 10개를 살 수 있어요. 중국 돈 50원이잖아요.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그걸 설명을 할 수 있어야죠. 그런 수준으로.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그 4, 5번 질문은 각각 개별 질문입니다. 네. 한국에서 보자. 요건 이제 다음 칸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자, 요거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0점짜리 두 개 합해서. 자, 여기서 각 5점, 10점이에요. 네, 이 10점이면 합격, 불합격 60점 중에서 10점 빼면 40점이에요. 그렇죠? 60점 합격이잖아요. 그러면 객관식 40점만 받으면 돼요. 얼마나 좋아요. 구술 시험에서 잘 받으면은 객관식 뭐 반만 맞아도 합격이에요. 그렇죠? 네. 자, 노동 삼권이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정답! 아, 여기서 음악이 나와야 되는데, 두두두두두두. 아이고, 이거 어디 갔지? 네. 자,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것만 말해가지고는 5점을 못 받을 수 있어요. 왜냐? 설명을 해야죠. 단결권이 뭐고, 단체 교섭권이 뭐고, 단체 행동권. 그러면 이 감독관님이 이걸 다 물어보진 않겠죠. 이 중에서 한 개. 이거 뭐 예를 들어 단체 행동권이 그러면 뭐예요? 설명해 보세요. 하나를 분명히 딱 찍어서 말할 거란 말이에요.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국민의 4대 의무 중에서 국방의 의무에 대해 설명하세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항상 그렇잖아요. 시험 볼 때. 그 국민의 4대 의무 항상 시험에 나오잖아요. 응? 그러면서 그 중에 하나 탁 집어가지고 그거 설명해 보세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거 지난번에 나온 거지만, 예? 제가 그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자, 노동 3권이라고 해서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자, 노동 3권. 자, 두 개가 나옵니다. 자, 여기 한번 나오는데요. 이거 이미 이거 제가 강의를 했어요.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6차 구술 시험에서. 근데, 자, 좀 더, 요번에 이제 여기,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이거 시위 많이 하잖아요. 노동삼권 보장한 뉴스, 한국 뉴스 보신 분들 보면, 으이샤, 으이샤, 막, 싸워라, 싸워라, 막 하면서 이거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 단결권은 뭐냐면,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노동기본권의 하나, 노동자가 노동 조건을 유지, 개선하기 위하여 단체를 결성하고 이에 가입할 수 있는 권리. 이게 단결권이에요. 단체 교섭권이 뭐냐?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노동, 그러니까 이거를 다 외우실 필요는 없죠. 요것만 말하면 되죠. 단체를 결성하고 이에 가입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요 뒷부분만, 예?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만약에 아, 이거 나 못 외우겠어 그러면 좀 메모를 하세요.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예? 단체 교섭권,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노동기본권의 하나고요. 이제 여기 뒤에 노동조합 대표가 노동조건 유지 개선 또는 노동협약의 체결에 관하여 직접 교섭할 수 있는 권리이다. 그러니까 노동조합 대표자, 어? 뭐 월급 올려주고 시간 조절하고 이런 거를 직접 책상에 앉아서, 예? 담판을 벌일 수 있는 권리. 그렇죠? 개선 뭐예요? 좋아지게 하는 거. 어? 그렇죠? 그래서 요 뒤에 부분만, 요것만 딱 적으세요. 단체 행동권. 우리 나가서 이거 시위할 수 있어요. 소리 지르고. 이건 법으로 보장된 거예요. 이제 뉴스 보면 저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한국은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맨날 그거 밥도 안 먹고 추운데 나와가 바닥에 앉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뭐 당연한 거예요. 이건 뭐 나쁜 게 아니에요. 네. 자, 여기서 보면은 단체 행동을 할 수 있는 권리다. 이거 할 수 있는 권리예요. 어? 어떤 나라는 막 경찰이 와서 진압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지만 조건이 있죠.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말고 정해진 장소에서 하면 되죠. 그렇죠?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자, 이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여기 있는 거를요. 분명히 시험에는 이 중에 하나가, 셋 중에 하나를 이 감독관님이 질문을 딱 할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5번. 갑자기 쓰러져 있는, 자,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자, 갑자기 쓰러져 있는 위급 상황에서의 방법을 설명해 보세요.
뭐 그냥 119에 연락하면 됩니다. 이것만 가지고 안 되잖아요. 그럼 5점이 안 나오고 한 1점 나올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자, 이것도 제가 이제 그 topikkim 한국어에다 다 준비를 해놨는데요. 물론 여기 이제 심폐소생술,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문제고요. 그 전에, 이 전에 해야 될 게, 우선 주변에 나 이외의 사람이 있다면 한 명을 지목해서 119 구조대를 부르라고 명령하는 어조로 요청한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여기 사람 없어요. 도와주세요. 연락 좀 해주세요. 그러면 나 누구 뭐 안 된단 말이야. 딱 한 사람을 딱 손가락으로 지목을 해가지고 아저씨, 거기 모자 쓰고 있는 아저씨 119 구조대 좀 불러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누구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큰일 났어요. 이거 사람 죽어요. 뭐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그죠? 자, 여러분이 이제 시험 문제에서 만약에 이게 나오잖아요. 한 명을 지목해서 말합니다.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그 환자가 발생한 주소, 뭐 이태원 어디, 그 정확하게 알려준다. 또 가능하면요, 휴대폰에 녹음을 해놓는 것도 좋아요. 이번에 그 책임자 처벌하는데 그 녹음 그게 없다면 자꾸 오리발 내밀잖아요. 아, 나 책임 없다고. 예? 그 녹음을 휴대폰에서 해놓으면 더 좋죠. 위치, 전화번호를 알려줘요. 그렇죠? 그리고 환자의 지금 상태, 의식이 없다. 뭐 숨도 쉬지 않는다. 그럼 뭐 그 119에서 알려주겠죠. 뭐 벨트를 풀어주세요. 환자를 편하게 해주세요. 아니면 그 안전한 장소로 이동을 시켜주세요. 뭐 한다든지. 예. 난리가 났어요. 뭐 떨어지고 있고 이런 걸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환자의 수를 정확히 알려준다. 만약에요. <clears throat> 그 혹시 구술 감독관님 질문 중에 심폐소생술을 하는 순서를 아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예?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걸 물어보지 않죠. 왜냐하면 전문가여야 되니까. 근데 이 순서 말을 간단하게 하면은 119 신고, 가슴 압박 30회, 여기 분당 100번에서 120번, 여기 가슴 압박, 기도 유지, 숨, 목이 들어가지고 숨을 쉴 수 있게, 그 다음에 인공호흡, 압박, 호흡, 여기 이제, 자, 요 숫자에 대해서 제가 여기다가 여기다 좀 해놨어요. 여기에 잠깐 볼게요. 바쁘신 분들은 지금 뭐 나가셔도 되는데 그냥 요 어디 있는지 이거만 보세요. 자, 어디 보시냐면 여기에 보면은 제가 금방 이거 문제 만드느라고 만들어놨어요. 긴급 구조 있어요. 긴급 구조 옆에 여기 긴급 구조라고 있어요. 여기 긴급 구조, 환경에너지 긴급 구조 누르시면은, 자, 여기 보면 심폐소생술 요령 및 순서. <clears throat> 자, 자, 이게 있고요. 여기 손가락이나 손등으로 호흡을 확인한다. 여기 이제 2번, 요거 2번, 요 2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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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흉부를 5에서 6cm 깊이로 내려가도록 누른다. 이건 여러분이 이제 읽어보시고요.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 명을 지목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위치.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손바닥 전체를 하는 게 여기 써 있어요. 여기서 딱딱 손에 그 딱딱한 부위로 눌러준다. 이렇게. 네. 그리고 이마를 뒤로 젖힌다. 이렇게. 그렇죠? 이마를 여기를 눌러서 여기가 기도를 확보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도를 개방한다. 다음 이제 인공호흡. 그렇죠? 자, 이렇게 여기 있고요. 또 뭐가 있냐면은요. 이거 말고 또 준비해 놓은 게 뭐가 있냐면 보세요. 아까 그 대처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여기서 119 또는 112. 그렇죠? 그 여기서 응급 상황에 고려할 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 자신을 위험 상황에 노출시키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인공호흡 하는데 위에서 뭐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가 무너지고 그런 상황에서 하면 안 되죠. 주변에 기름이나 가스 같은 위험 물질이 있는지 확인한다. 이런 거. 혼자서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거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그 반드시 119에 연락하여 빨리 도움을 받아야 하는 응급 상황들이 여기 쭉 있어요. 이렇게. 뭐 마비 환자도 있을 수 있고요. 뭐 가스 중독 환자도 있을 수 있고, 물에 빠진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뭐 자살을 하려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어? 그래서 그 구급차를 부르는데 사람들이 당황할 때는 구조 요청 시기를 놓칠 때가 있다. 이제 그런 뜻이고요. 자, 여기 이제 아까 방금 말한 거 있잖아요. 요거고요. 네. 우선 안전한 장소로 옮긴 후 응급처치를 실시한다. 제가 이제 이거를 왜 쭉 보여드리냐면 이걸 한번 쭉 읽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시험에서 그 구술 감독관님이, 예? 또 이것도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사람이 쓰러져 있는 경우도 물어볼 수 있고, 지진이 났을 때 어떻게 하냐, 불이 났을 때 어떻게 하냐. 지금 제가 여기서 쓰러져 있는 것만 말씀을 드렸지만은 불이 났을 때, 또 뭐 지진이 났을 때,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런 질문도 나올 수 있다 이거죠. 꼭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런데 저는 최근에 이태원 사고가 났기 때문에 이걸로 예상을 한 거죠. 네? 만약에 이 문제가 나온다면 그 구술 감독관님 정말 재치 있는 분이고 정확하게 세상을 꿰뚫어 보는 분입니다. 이런 게 나와야죠, 시험에. 당연히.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여기 가서 부족한 건 더 좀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